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, 늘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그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, 주의 성전을 사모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크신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, 인생의 무거운 짐들 고단하고 힘든 삶이지만 늘 하나님을 찾고 간구하였던 다윗과 같이 우리도 늘 성전을 사모하는 자, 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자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비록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, 쓰러지기 직전에 연약한 모습일지라도, 어떤 상황과 환경일지라도 반석이신 주님, 소망이신 주님, 능력이신 주님 바라보며 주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리는 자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십자가 붙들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대감과 기쁨, 소망과 믿음으로 승리하는 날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